박한철 헌재소장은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당시 헌재소장으로서 기본적인 법치는 물론 절차와 인권도
헌법재판은 사회의 통합과 국가를 바로 세우고 법치를 바로 세우는 데 중심적인 역할을.
안녕하십니까. 밝은해 광장의 김휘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칠일은 제칠십사 회 제헌절입니다. 제헌절은 대한민국 헌법 공포를 기념하는 국경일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재임 기간 중 제헌절 기념식에 참석하신 적은 없지만 그에 못지않는 헌법과 관련 있는 행사에 참석하셔서 오늘은 그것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에 한국에서 세계헌법재판회의라는 큰 행사가 열린 적이 있었습니다. 세계헌법재판회의는 민주주의, 법치주의 및 인권보호의 핵심 요소인 헌법재판제도를 활성화하기 위해 유럽평의회의 산하기구인 베니스위원회의 주도로 시작된 헌법재판 분야 최고위급 국제적인 회의체입니다. 세계헌법회의 총회는 삼 년마다 열리는데 이천십사 년에 우리나라에서 열렸던 총회는 제삼 회 총회였습니다. 이천구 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개최한 제일 차 총회와 이천십일 년 브라질에서 개최한 제이 차 총회에 이은 세 번째 총회면서도 동시에 이천십일 년 규약을 갖춘 정식 회의체로 출범한 이후 처음 열리는 점에서 실질적인 창립총회였습니다. 당시 제삼 차 총회에는 약 백여 개국의 헌법재판소 및 대법원, 국제기구 등의 대표들이 참석했고 우리나라 헌정사에서 최대 규모이자 최고급 헌법재판 분야의 국제 행사였습니다. 이후에 제사 차 총회는 이천십칠 년 리투아니아에서 열렸고 제오 차 총회는 아마도 코로나 영향으로 좀 늦어진 올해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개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팔일부터 나흘간 열린 총회는 전 세계 헌법재판소장, 대법원장 등이 참석하는 만큼 우리나라의 당시 헌법재판소장이었던 박한철 헌재소장이 환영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박한철 헌재소장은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당시 헌재소장으로서 탄핵심판 사건에 대한 심리에 참여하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의해 헌법재판소장에 임명되었는데 검사 출신으로는 최초의 헌법재판소장이라고 합니다. 근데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 임기가 다 되어 중간에 떠나면서 다른 재판관 임기를 핑계로 삼월 십삼일 전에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심판 사건을 선고해야 한다라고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이때 그 발언에는 논란이 많았는데 결국 그 말대로 삼월 십일에 선고가 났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일에 국회 발의가 되고 십이월 구일에 의결이 되면서 대통령 권한정지가 되었는데, 그러다가 결국 삼 개월 살짝 넘은 구십팔 일 만에 대통령 탄핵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증거도 없고 내용도 부실했을 뿐 아니라 충분치 않은 시간과 절차로 탄핵을 당하시게 된 셈입니다. 그런 박한철 헌재 소장이 이천십사 년 세계헌법재판회의 제삼 차 총회 환영사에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 기사에 난 제목 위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편적인 인권을 보장하기 위한 국제기준을 발견하고 그 적용 방안을 성찰해야 한다. 갈등을 최소화하는 것이 헌법재판의 역할이다. 국제적 안목 시각으로 사회통합에 힘써야 한다. 아시아 인권재판소 설립이 필요하다. 등등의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들이 박근혜 대통령께 했던 것과는 사뭇 다른 환영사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는 국제기준에도 맞지 않을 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법치는 물론 절차와 인권도 무시됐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굳게 믿으셨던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법치주의에 배신당하신 거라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하튼 대통령님께서도 그 총회에 참석하셔서 축사를 하셨는데 헌법재판이 사회통합의 중심이 돼야 한다. 힘, 이익을 앞세운 세태가 분열, 갈등 가중시킨다. 법 지키는 것이 절실히 요구되는 시대이다 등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대통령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당시 말씀처럼 세계헌법재판회의라는 큰 행사를 개최했던 대한민국이 이제는 민주주의, 법치주의 및 인권보호를 격에 맞게 구현을 하고 세계에 공헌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거짓 사기 탄핵도 법리적으로 제대로 다시 확인되기를 희망합니다.
존경하는 지안니 부키키오 베니스 위원회 위원장님, 세계 각국의 헌법재판소장과 대법원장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 여러분의 한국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세계 헌법재판회의 제삼 차 총회가 서울에서 열리게 된 것을 축하합니다.
이번 회의는 이천십일 년 구월 세계 헌법재판회의가 규약을 갖춘 정식 회의체로 출범한 이후 처음 열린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동안 법을 통한 민주주의의 국제적 확산을 위해 애쓰신 베니스위원회 관계자들과 각국 헌법재판기관의 대표들의 노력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대한민국 헌법재판소가 그동안의 국제적 공헌을 인정받아 이번 행사를 주최하게 된 것을 뜻깊게 생각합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 지난 수십 년간 헌법재판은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수호하는 핵심적인 제도로서 각국의 법치주의 구현과 인권 신장에 지대한 공헌을 해왔습니다. 지금도 헌법재판은 정치적 대립과 인종, 문화, 사회적 갈등을 지혜롭게 극복하고 사회 통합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은 분단 국가라는 현실 속에서도 민주주의와 인권 신장 그리고 경제 성장을 조화롭게 발전시켜 왔습니다. 이러한 성취를 이루는 과정에서 자유민주주의라는 헌법의 이념과 가치를 수호하면서 사회 통합을 위해 노력해온 헌법재판소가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헌법재판은 사회의 통합과 국가를 바로 세우고 법치를 바로 세우는 데 중심적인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최근 세계적으로 양극화에 따른 사회적 갈등이 심화되고 있고 법과 원칙보다 힘과 이익을 앞세우는 잘못된 세태가 국민들의 분열과 갈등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때일수록 사회적 약자를 비롯한 모든 국민들이 법의 테두리 안에서 보호받을 수 있고 그 법을 지키도록 하는 것이 절실히 요구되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은 헌법재판의 의의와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우고 있습니다. 세계인들이 법의 보호 속에서 모두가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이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께서 더욱 힘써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세계 각국의 사회 문화적 교류가 급속하게 늘어나면서 법의 지배를 위한 국제적 협력의 틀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 헌법재판기관의 협력과 교류의 장인 이번 총회가 서로의 경험과 지식을 공유하면서 헌법재판 제도의 발전과 확산을 모색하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헌법재판과 사법제도의 발전 경험을 세계 각국과 공유하고 확산하는 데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가마다 고유한 역사와 문화적 차이가 있지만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지키고자 하는 인류의 보편적 희망은 우리 모두가 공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은 적극적인 국제협력을 통해 법치주의와 인권보호의 확산에 힘쓰면서 여러분과 함께 세계 사법계의 발전에 기여해 나갈 것입니다. 이번 총회에서 헌법재판 제도의 발전과 인류 공영에 기여할 수 있는 좋은 결과들이 도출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모두 서울에서 보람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